구주께서 부르되 오늘 오라 하시니 올 수 있는 기회에 긍휼함을 받으라. 널 위하여 비시는 주의 음성 들으며 주의 약속 믿어서 내 구주로 섬기라.
구주께서 널 위해 기다리고 계시니
2021년 9월 21일 추석날 새벽 단상 시작하겠습니다. 추석 많이들 기다리시고, 왜 그렇게 기다리세요? 할아버지 산소 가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을 뵈오니까 좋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추석은 좀 더 알아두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같은 제가 74살인데 제 나이 때는 할아버지의 얼굴을 직접 본 사람들이 아주 드물어요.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들은 1870년, 80년 그때 태어나신 분들이라 사진도 없어요. 그래서 명절이 되어도 할아버지는 그냥 상상 속의 할아버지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장수 세월이다 보니까 요즘 할아버지 할머니 얼굴 모르는 손주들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친손주가 3녀 1남이니까 넷이고요. 외손주가 2남 1녀니까 셋이고 합이 7입니다. 7명의 아이들이 다 제 얼굴을 알아요. 만났고 자주 만나고 하니까. 그런데 친손자 막내는 이제 두 돌 지났으니까 봐도 아마 제 얼굴을 기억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손자 송범인데요. 천송범. 송범이가 자라나거든 보라고 이걸 만드는 거예요. 요즘 우리 또래 70대 중반이죠. 혹은 60에 갓 접어든 그런 후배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사진은 많이 있는데 목소리도 듣고 얼굴도 보고 그러는 이런 동영상을 살아계셨을 때 찍어놓지 못해서 참 마음이 아쉽다는 얘기를 자주 듣습니다. 더구나 명절이나 기일, 제삿날이 돌아오면 그냥 차려놓고 절만 한번 꾸벅하니까 서운하다는 게 특별히 할 말도 없고, 할아버지는 이러셨다 저러셨다 장손이 맏아들이 설명은 하는데 실감도 안 나고 자세하게 소개를 하는 것도 아니고, 가족이 7명, 6명 모였는데 할아버지에 대해서 아는 게 너무 없다는 거죠. 만일 지금 제가 하듯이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 놨다면 제삿날 할아버지 동영상을 틀어놓고, 요즘은 또 그 비대면 언택트 시대고 영상 시대라 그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쉽게. 그걸 틀어놓고 할아버지 한 말씀을 듣기라도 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어린 손자들도 할아버지 얼굴을 보고 말도 듣고. 근데 할아버지가 막상 동영상이 하나 있어도 한 10분이고 15분이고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그 말씀이 어렵거든요. 제가 그래서 일찍부터 생각한 것이 영상 자서전입니다. 영상 자서전을 그냥 말을 시키면 노인들이 잘 못하지만, 혹은 저나 누군가 그 말을 좀 할 수 있는 아나운서나 이런 사람들이 여쭤보면 고향으로, 부모님으로, 성장기로, 사업으로, 직장으로, 그리고 어떻게 살아왔다는 정신세계고 생각의 세계고 쭉 이야기를 하면은, 아, 우리 할아버지가 공부를 좋아하셨구나. 아, 우리 할아버지가 특별한 재주가 있었구나. 아, 우리 할아버지가 경제에 대한 관념이 이랬구나. 그러면서 그 영상에서 할아버지가 돈은 많아도 잘못 쓰면 부족하고 적어도 바르게 쓰면 부족함을 모른다. 돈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알고 돈은 절약해서 쓰고 내가 쓰기 위해서도 벌지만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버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 속에서 할아버지가 돈이라든가 사랑이라든가 부부라든가 이런 걸 쭉 이야기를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영상자서전, 근데 그 잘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내가 몇 명 못했어요. 그거를 좀 만들면 좋겠다. 내가 그런 기술이 있으니까. 근데 그 안 되더라고요. 오늘이 추석이고 다음 주간은 노인의 날입니다. 우리 시대에 지금 노인의 날이 예전 시대에 노인의 날이라는 게 있을 이유도 없었어요. 어린이날 생기고 어머니날 생기고 뭐 이렇게 생겼지만 노인의 날이라는 거는 나중에 생겼습니다. 1980년대인가 그때에 유엔이 국제 노인의 날인가를 정함으로 우리나라도 노인의 날이라는 게, 오늘이 9월 21일인데 10월 2일이 노인의 날이니까 열흘 남았네요. 그때 말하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지만 오늘 추석이고 하니 겸겸 이 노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노인은 잘 배운 아들이나 잘 배운 집 며느리에게는 작은 하나님이다. 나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큰 하나님이 있고 작은 하나님이 있고 뭐 그렇게 풀이하진 마세요. 다시 말합니다. 노인은 그 집안의 하나님 대행자입니다. 할아버지가 있으면 안수권이 아들에게, 말하자면 아빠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에게 있다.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안수권, 축복권이 아들에게 있는 거죠. 이건 성경이에요. 성경에서 아버지는 제사장과 똑같은데 아버지의 아버지, 할아버지는 그 아들에게까지 안수하고 축복할 수 있는 제사장권이 있습니다. 막강한 거예요. 하나님 대리인이다 그겁니다. 그 집안에. 제가 딸내 아들내 다 치면은 13인가? <laughs> 갑자기 막혀. 이 13명은 저에게 안수권, 축복권이 있습니다. 제가 축복하면 복을 받고 제가 축복하지 아니하면 복을 잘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이 막강한 위상이 성경에는 있는데 세상에는 없습니다. 세상의 법과 성경의 법은 다르다라는 말을 제가 그동안에 몇 번 한 것 같은데요. 세상 법을 따르지 말고 성경의 법을 주의해서 보십시오. 이것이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요, 노인이란 말이 뭡니까? 늙은이라고 뭐 이렇게 이제 쉽게 표현하는데, 늙은이하고 할아버지하고 같을까요? 다를까요? 우리가 노인의 날 하면 경로당에 가서 노인잔치를 해주고 몇 세 이상은 뭐 어떻게 하고 몰라요. 며칠 후에 어떻게 하는가 또 보세요. 그런데 할아버지하고 노인하고는 성격이 아주 다릅니다. 할아버지 하면 주체적이 되고 노인하면 이 됩니다. 노인은 내 할아버지를 얘기하는 포함은 되지만 할아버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남의 할아버지를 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할아버지를 할아버지라고도 안 하고 늙은이라고 하는 겁니다. 늙은이는 어린이의 반대말입니다. 어린 분, 노인분 이 소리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노인의 날은 아까 유엔에서 정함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했죠. 근데 일본에서는 노인의 날이라고 안 하고 그들은 경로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비슷하죠. 노인을 잘 모시는 날, 노인 공경의 날, 이런 뜻이 경로의 날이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미국에서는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조부모의 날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나라도 이거 조부모의 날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했죠. 노인은 타칭이고 할아버지는 자칭이다. 할아버지와 노인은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날 이렇게 하면 할머니가 삐치니까 조부모의 날, 미국에선 조부모의 날인데요. 이 조부모의 날이라는 것이 성경을 중심으로 사는 서구권이나 영국, 뭐 프랑스 이런 나라가 다 조부모의 날이라고 하지, 우리처럼 그냥 소 닭 보듯이 그냥 옆집 늙은이 그냥 지나가는 노인 대하듯이 노인의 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조부모의 날은 누가 적극적으로 추진하느냐? 아빠가 적극적으로 추진합니다. 아빠, 엄마가. 그래서 할아버지와 할머니, 손자와 손녀딸 사이에 중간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할아버지의 존귀함을, 할아버지의 그 사랑, 정신세계, 학문의 세계 이런 것을 전달해주는 중간 역할을 합니다. 그런 걸 우리나라 교회가 해야 되는데 교회도 그걸 잘 안 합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노인은 누구냐? 꼭은 아니지만 랍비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랍비는 세상 경험이 많고 학문이 많아서 지혜가 출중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노인이 과연 그렇게 학문이 깊고 너그럽고 지혜가 출중할까요? 예, 그거는 내가 다는 아니지만 90%, 99%까지 노인은 지식이 있고 너그럽고 그리고 인자하고 가르침을 내릴 수 있다. 저는 말합니다. 노인은 누구에게나 스승이다. 아유, 나는 배운 게 없어. 이 영어 가르치는 스승만 스승이 아니에요. 아유, 내가 뭐 애들을 가르쳐봤어야지 그건 선생들이라는 거지. 아닙니다. 내 손자에게 옷 입는 거, 밥 먹는 거, 생활 습관, 어디 데리고 다니면서 보여주고 체험시켜주고 설명해주고 이런 거는 친할아버지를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노인은 누구든지 스승이다. 적어도 그 집안의 스승이다. 제가 지금 13명의 가족이라고 했던가요? 예. 가만있어. 7에다가 4에다가 11에다가 13 맞네요. <clears throat> 좀 있으면 아이들이 나는 만일 장수해서 100세 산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25년 후면은 지금 큰애가 17이야? 17인데 25년 후면 걔가 42살입니다. 그러면 증손자가 또 17, 18 됩니다. 이래서 상당히 많은 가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집안은 어떤 집안이냐? 누가 처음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느냐? 하나님을 믿고 한 게 뭐냐? 이런 것을 가르쳐 줄 사람은 뭐 이제 성경 얘기를 떠나서도요. 우리 집에는 전통적으로 무엇을 잘했는데, 붓글씨를 잘 썼는데, 솜씨가 좋았는데, 우리 집안은 벼슬이 높았는데, 누구는 무슨 벼슬을 하고 뭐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너희들은 할아버지보다 더 현대인이다. 할아버지는 원시인은 아니라도 미개인이죠. 그때 시대만 해도 문명의 미개인. 너희들은 이 밝은 문명의 세계에 영상, 인터넷 이런 참 지구촌이 일초에 왔다 갔다 하는 시대에, 앞으로는 우주시대가 올 텐데 너희들은 여기에서 그 어려운 책도 없던 시대에 공부했던 책 한 권 사느라고 고생했던 세월이 아니고 참 무료로다가 얼마나 좋은 게 많으냐. 이런 시대에 그 정신, 그 삶을 이어받아서 어떻게 살 거냐. 자손들 잘 키우고, 성범이가 이제 크면 이거 볼 날이 있을 거예요. 자손들 잘 키우고 생활을 반듯하게 하고 삐뚤어지지 말고 잠시라도 방탕하지 말고 못된 생각하 본이 안 될 짓거리는 하지 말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짓을 하고 후손들한테 깨끗하게 살아라. 이런 것을 가르쳐 줄 사람은 할아버지입니다. 옆집 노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할아버지하고 아이들이 다 떨어져 살아요. 명절에 와도 할아버지를 소 닭보다 닭, 뭐 강아지 보듯 아무 관심이 없어요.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만 있는 정신과 문화와 풍속과 관습이 있습니다. 그건 세상이 변해도 변하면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라. 누구를 만나면 인사를 잘해라. 음식을 가리지 말고 먹어라. 그리고 우리 집 같으면은 하나님을 떠나지 마라. 말씀으로 꼭 생활 속에 비춰가지고 말씀에 어긋나면 즉시 돌아서라. 뭐 이런 거를 가르쳐 줘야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영상교회 TV를 하니까 주제가 굉장히 많아요. 나 같은 사람은 나중에 우리 손자나 손녀들이 보기로 말하면요. 근데 우리 손자 손녀는 미국에 있잖아요. 미국에 있다 보니까 할아버지에 대해서 이 밀착이 없으니까 이게 교감, 소통, 정이 오고 가는 것이 잘 안 돼요. 이런 것은 우리 아들 책임도 있고 우리 며느리 책임도 있습니다. 명절날이 되면 할아버지하고 영상통화 좀 하고 그러면 좋은데, 그거 미국 생활이 그래서 그런 건지 그런 데 대한 의식이 아직 없어서 그런 건지 범국가적으로 각 개인 가정적으로 조부모의 날이 노인의 날이 들어오면 조부모의 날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명절은 조부모의 날이다. 설날과 민속 명절 있잖아요. 이런 날은 조부모의 날이다. 근데 이게 조부모의 믿음이나 학문이나 정신이 전수가 안 돼. 전수가. 너 따로 나 따로. 요즘 제사 다 관뒀잖아요. 왜? 그 중간 역할 우리 세대가 잘못해서 그래요. 우리가 내 아들이 이제 한 50 가까이 돼가잖아요. 아들들한테 잘못 가르쳐가지고 그 아들들이 또 손자들한테 뭘 가르치겠어요? 조부모 할아버지에 대한 공경을, 할아버지는 아주 그냥 하나님같이 좋은 분이다 이런 걸 안 가르쳐 놓으니까 애들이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거리감이. 이건 우리 집만이 아니라 모든 집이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아이고 세상이 변했는데 절대 이러지 마세요. 다 변해도 하나님은 변치 않고 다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변하지 않는 말씀대로 살면 좋으냐 나쁘냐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인생은 괴로워지고 삶은 팍팍해지고 가정은 불화해집니다. 형제의 우애가 깨지고 부부간의 금실이 깨어지고 반목하고 개인주의가 되고 제일 많이 유행하는 것이 이혼과 재혼입니다. 자꾸 깨지는 거예요. 형제관계도 깨지고 부부관계도 깨지고 성경으로 돌아와서 할아버지들의 가르침대로 조상님들의 가르침대로 조부모의 뜻이 무엇인가를 물어야 합니다. 어린이들이 자기의 진로나 삶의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을 엄마에게서만 배우니까 이거 문제가 있어요. 아버지는 발언권도 약해져 가니까 문제가 있어요. 할아버지는 아예 젖혀놓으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있어요. 아이들의 인성이 잘못됩니다. 생활교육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저 같은 여러분과 나와 같은 노인들의 이게 과제요 기도입니다. 노인의 기도는 젊은이의 기도보다 하나님께 갈 거리가 가까워서 <laughs> 이건 내가 꾸며낸 얘기예요. 100세하고 70세하고 기도가 하나님께 내일 모레 갈 사람하고 1년 후에 갈 사람하고 기도가 간절함도 틀리고 하나님이 잘 들어주시잖아요. 노인의 기도가 통하지 않는 세상. 노인은 중얼중얼중얼 혼자만 넋두리 하듯이 하나님께 기도할 뿐 그것이 가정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노인의 날이 가까워 옵니다. 아니, 오늘은 추석 명절입니다. 손자 손녀 만나면 가만히 바라보면서 그냥 웃고 아무 생각 없지 말고 저 아이들에게 무엇을 전달해 줘야 되는가. 언젠가 제가 하겠습니다만 효도라는 건 내가 받기 위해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 효도를 잘못 가르치고 있어요. 효도라는 것은 내가 가르쳐야 그 아이가 그 다음을 가르치기 때문에 내 아들이 효도를 받는 거고 내 손자가 받게 해주기 위해서 효도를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삶이라는 건 내가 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손자 손녀의 삶으로 그대로 직결되기 때문에 이건 돈 문제가 아니에요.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생각의 문제고 믿음의 문제입니다. 잘 가르쳐야 되는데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추석날 그냥 아이고 한번 안아보자 이거로 끝나지 말고 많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도 이제 부모님 산소에 가고 그래야 되니까 이 영상은 오늘은 못 보내드리고 내일쯤 보내드릴지도 몰라요. 이게 한 편 제작하려면 하루 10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하루는 거의 다 잡아먹어요. 자, 무슨 날요? 조부모의 날. 세상이, 나라가 안정해져도 여러분 가정에는 조부모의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 많이 하십시오. 손자녀들이 잘 돼야지 내가 잘 되면 뭐 할 겁니까? 안 그렇겠어요? 예.